네 반갑습니다. 오늘 형지 I N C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본론만 말씀드리자면 형지 I N C 관련해서 아주 중요한 정보가 하나 나왔습니다. 쉽게 얻기 힘든 정보로 여러분께 도움드릴 부분이 있어서 급하게 영상 촬영하게 되었습니다. 이 근래 들어서 지금 형지 I N C 관련된 문이 굉장히 많이 남겨주고 계신 상황인데요. 예, 아무래도 최근에 연락 주시는 분들 중에 제 정보를 좀 받아보시고 이 수익 보신 분들이 워낙에 많다 보니까 이번에도 큰 기대들을 하고 계신 것 같습니다. 자, 근데 이 주식 정보라는 게이 차트를 보시고 아무리 공부를 해봐도 쉽지 않다는 걸 아실 겁니다. 쉽게 생각하시면 모든 종목은 다이 세력에 따라서 지금 움직이고 있다는 라 건데요. 이형제 INC 정말 다양한 지금 이슈가 있긴 하지만 이런 뉴스나 기사 차트보다는 사실은 세력들이 언제 어디까지 상승을 만들어내서 언제 이렇게 하락을 시키는지가 저희들이 수익을 보는 데 있어서는 이 훨씬 더 중요한 핵심 포인트라는 겁니다. 자 그래서 이렇게 좀 답답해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여의도 인맥과 아는 경제부 기자님들까지 총동원을 해서 이 정보를 정말 어렵게 좀 구해왔는데요. 제가 이 해당 정보를 먼저 확인해 본 결과 현지 INC 종목은 아직까지 시장에 밝혀지지 않은 아주 신선하고 강력한 호재가 하나 남아있습니다. 정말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언론에는 나오지 않는 그런 정보들이 여기 다 지금 들어가 있는데 이 정보가 제대로 작용을 했을 때 역대급 강세장으로 충분히 전환이 될수 있다 보고 있으며 정말 이 세력들 등에 제대로 업혀서 큰 수익을 노릴 수 있겠구나 생각이 들었습니다. 아주 중요한 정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저도 이거 시원하게 영상 속에 해당 정보들을 전부 다 이렇게 오픈하고 싶지만 여기 뭐 세력들 매집 구간이라든지 목표가까지 뭐 전부 다 나와있고 무엇보다 엠바고가 걸려있는 아주 조심스러운 그런 정보이다 보니 영상에서 오픈이 좀 제한되어 있는 점 깊은 양해를 부탁드립니다. 이 그래도 이번만큼은 여러분들이 큰 수익을 좀 가져가셨으면 하는 그런 마음에 해당 정보 지금부터 무료로 다 전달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나와 있는 제 개인 번호로 형지라고 딱두 글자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해당 정보 실시간으로 무료 발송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편한 시간대 에 문자 남겨놓으시면 새벽 시간 상관없이 24시간 언제든지 전달이 가능합니다. 이 최대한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지금 즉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됩니다. 하지만 제가 드리는 이 자료가 절대로 시장에 영향이 가면 안 되기 때문에 한정 수량으로 선착순 딱 10분에게만 공유드리고 해당 영상 빠르게 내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다들 현재 자리에서 많이들 궁금하고 답답하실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러나 제 정보 대응 방법을 좀 알고 하시면 많은 안심이 되실 거라 이제 생각이 됩니다. 이 자세한 내용은 여기 에다 들어가 있으니꼭 문자 남겨놓으시고 선착순 한정으로 제공드리는 이 무료 정보를 남들보다 빠르게 받아가시고 꼭큰 수익 챙겨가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이어서 굉장히 급한 소식 하나 전해드리려고 합니다. 간단하게 설명드릴 거니까 딱 3분간만 저한테 집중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이번에 증권 시장에 이 무상증자 소식이 흘러나왔는데 이 무상증자는 이 호재로. 작용 된다는 거 모두 아실 겁니다. 말 그대로 긴급 소식이고 저도 굉장히 어렵게 구해온 정보이고 저도 많이 힘들어봤기 때문에 좀 도움드리고자 이제 말씀을 드리는 거니까 한번 확인해 보시고 도움되셨다면 이제 구독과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자 지금 이 코스피에 편입되어 있는 기업인데 일대오 무상증자를 진행한다는 소식이 나왔습니다. 날짜까지 정확하게 흘러나왔고 조만간 이제 이제 공시가 이제 올라올 겁니다. 어이 시간이 많지 않다 보니 급하게 공유를 드리는 거고요. 이 발행 주식수랑 유동비율 보시면은 이딱 감이 오실 겁니다. 700만주 17%면 이거 현재 품절주 상태인데 이런 품절주가 무상증자를 진행한다면 어떻게 될까요? 당연하게도 이큰 상승을 만들어낼 수 있겠죠. 이번 무상증자를 통해서 유통량을 좀 늘리면서 이 본격적으로 좀 주가를 만들어보겠다라는 건데 이큰 상승을 이제 기대할 수밖에 없겠습니다. 현재 유보율도 약 13,000%인데 그만큼 지금 현금이 굉장히 많은 기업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재무적으로도 걱. 렇게 하나도 없다는 거죠. 최근에 이렇게 대규모 무상증자라고 해 봤자 1대 4아니면뭐 1대 6 이렇게도 나오기도 했는데 어 이게 바닥이 있고 실적도 안 좋은 기업들이 무상증자를 진행한 거다 보니까 이게 큰 상승도 없이 이제 마무리되는 모습 다들 보셨을 겁니다 근데 이번에는 얘기가 좀 다르죠 1대오 무상증자에 일단 재무가 굉장히 좋고 이 코스피에 편입됐을 뿐더러 거기에 이제 품절주까지 어뭐 지금 체급 자체가 완전 다르다는 겁니다 예, 다들 기억하실 거예요 공구원부터 노터스 소룩스 이 상승폭 크게 만들어 갔던 종목들은 전부 다1대오 무상증자를 이제 진행을 했었고. 굉장히 오랜만에 대규모 무상증자 소식이다 보니까 정말 큰 수익이 기대될 수밖에 없겠습니다. 이 무슨 말인지는 다 이해하셨을 거라 생각하고 더 이상은 이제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. 너무 티나게 대량으로 이제 매수하시거나 어 주변 지분들께 공유하시는 거 이거 전부 안 된다는 거 정말 좀 유의해 주시고요. 어 종목 공유 원하시는 분들은 이제 제 개인 번호로 이 코스피 딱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. 빠르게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영상 보는 즉시 지금 즉시 문자를 남겨주시면 됩니다. 저는 이제 영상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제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면 정말 큰 힘이 되겠습니다. 저는 다음 영상에서 다른 정보 갖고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